안녕하세요. 이롬플러스의 문무달입니다. 오늘은 생식으로 건강할 수 있는 이유 일곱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생식은 다양한 원료를 함유하고 있어서 원료 고유의 영양소와 파이토케미컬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영양소를 동시에 섭취하면 영양소들이 상호작용을 일으켜 효과가 배가 되는데, 특히 각 원료마다 들어있는 파이토케미컬의 항산화 작용이 극대화됩니다. 두 번째, 소식을 하게 됩니다. 생식은 기본적으로 소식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생식을 하면 저절로 소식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소식을 할 때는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단순히 평소 식단의 양을 줄이는 소식은 공복감을 키워서 오히려 식욕을 자극하고 영양 상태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반면 생식은 칼로리가 적은 대신 곡류, 채소류, 과일류, 해조류, 버섯류 등 다양한 원료에 함유되어 있는 영양소를 충분히 제공하기 때문에 소식을 하면서도 천연 물질로 구성된 풍성한 식사를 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생식은 소식을 하는 사람들을 위한 체계적인 식단입니다. 세 번째, 전체 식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식품을 통째로 먹어야 뿌리, 줄기, 잎, 열매에 고유로 함유되어 있는 다양한 영양소를 빠뜨리지 않고 섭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원료를 버리는 것 없이 통째로 사용해 만드는 생식은 대표적인 전체 식품입니다. 네 번째, 다량의 파이토케미컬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천연 영양제라고 불리는 파이토케미컬은 식물에만 존재하는 물질로서 체내 독소를 배출시키는 강력한 청소도구이며 여러 기전을 통해 질병을 예방합니다. 생식은 바로 이 기적 같은 천연 물질의 보고입니다. 다섯 번째, 최대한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섭취하게 됩니다. 생채식이나 생곡식을 그 어떤 열처리나 가공도 하지 않고 자연 그대로 먹는 것이 생식입니다. 특히 동결 건조 방식으로 제조된 생식은 원료 속의 수분을 순간적으로 제거하기 때문에 고유의 영양소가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살아있는 효소를 섭취합니다. 생식은 제조 과정에서 열을 가하지 않기 때문에 영양소가 최대한 자연 그대로 보존되어 있으며 효소의 영양이 가득한 자연식품입니다. 일곱 번째, 규칙적인 식사를 하게 됩니다. 생식은 물이나 두유에 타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짧은 시간에 영양소를 충분히 함유한 식사를 할 수 있는 생식은 시간에 쫓겨 불규칙한 식사를 하는 현대인이 규칙적인 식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오늘은 생식으로 건강할 수 있는 일곱 가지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